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이십일 장으로 주님께 찬양하겠습니다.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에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하나님, 어, 저희들을 칠월 월삭 새벽 기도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를 끝내고 하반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지난 상반기 동안 우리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인도하시와, 인도하심과 그 은혜에 주님, 우리가 다시 한번 감사함으로 고백합니다. 그리고 주님, 남은 이십오 년도 하반기도 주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저희들은 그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하반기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남은 이십오 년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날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감사함과 기쁨으로 받아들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해서 또 오늘 하루를 살아갈 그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말씀이 우리 안에 생명의 양식이 되어서 우리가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삶의 진정한 주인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그런 힘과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아버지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더욱더 우리가 사랑하는 이 교회를 더욱더 사랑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우리 사랑하는 휘경교회 형제 자매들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더욱더 품으며 아끼며 나아갈 수 있는 그 마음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변함없이 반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권사님 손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그 반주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높임 받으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그리고 또 권사님의 건강도 함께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오늘 또 위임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려고 합니다. 그 가운데 아버지 우리 모두가 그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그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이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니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기이 여기시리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아멘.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월삭 새벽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들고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과 함께 만나게 된 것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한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많은 교우들의 기도 가운데서 또 이제 건강을 거의 다 저는 회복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다시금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리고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서 함께 위대한 성도의 삶을 시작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면은 유대인의 명절에 예루살렘에 와서 예수님 만나기를 사모하는 헬라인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성경만 봐서는 이들이 왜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헬라인들 중에는 진리를 찾는 이들이 많았고 아마도 그래서 철학이 거기서 발달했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은 아마도 진리를 알고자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들로 추정이 됩니다. 이런 사람들이었기에 사람들이 진리라고 이야기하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한 것은 어쩌면 아주 당연한 일이었을 겁니다. 이들은 예수를 통해서 진리의 말씀을 듣고 싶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의 후반기로 들어서는 칠월을 시작하면서 월삭 새벽 기도회를 드리는 목적도 아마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진리이신 주 예수를 통해서 축복의 세계로, 위대한 삶의 세계로 들어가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진리 속에 자유가 있고 능력이 있고 평강이 있고 위로가 있으며 또한 구원이 있다고 증언해 줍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정말로 탁월한 선택인 겁니다. 옛날에 천재라고 불리는 한 젊은이가 있었어요. 똑똑한 데다가 공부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의 인생은 늘 오르막이었습니다. 그랬던 젊은이는 주위의 기대에 부응하여 세계 굴지의 명문인 하버드 대학의 교수가 되어서 큰 명성을 떨치게 됩니다. 그동안 그가 집필한 삼십 권의 저서는 베스트셀러가 되었고요. 그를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이루 헤아릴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가 세상에 폭탄 선언을 합니다. 이제부터 저는 하버드 대학의 교수직을 내려놓고 정박아 시설에 가서 장애우들을 돌보고 섬기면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자 그를 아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그를 말리면서 만류했지만은 그의 결심은 아주 확고했습니다. 저는 이제까지 오르막 인생길을 걸어오면서 내 눈은 항상 성공과 명성과 칭찬에 가려져서 예수님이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는 스스로 인생의 내리막길을 걸으면서 진리이신 예수님께로 가까이 나아가고 싶습니다. 이분이 바로 상처 입은 치유자의 저자인 헨리 나우엔입니다. 그는 결심한 대로 인생의 하반기에 스스로 캐나다 토론토에 있는 정박아 시설로 들어가서 죽는 날까지 정박아 장애인들을 돌보고 섬기며 살다가 그런 가운데 깨우친 탁월한 영성으로 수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깨우침을 주는 삶을 살았습니다.
헨리 나우엔의 삶이 큰 감동을 주긴 하지만 그러나 사람들이 그처럼 다 좋은 직업이나 특권을 버리고서 내리막 인생길에 설 수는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우린 다 한 집안의 가장으로서, 부모로서, 직장인으로서, 대한민국을 지탱하는 사회 구성원으로서 저마다 지켜야 할 일상의 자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신자는 주님께서 부르시는 곳이라면 하찮은 곳이라 할지라도 기쁨으로 가려는 마음과 믿음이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성공이요, 별처럼 빛나는 위대한 삶의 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기를 따르는 이들에게 어떻게 해야 위대한 인생이 될 수 있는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무조건 예수님께로 나오라는 거예요. 본문에서 예수님을 찾아온 헬라인들은 명절에 예루살렘에 예배드리러 왔기 때문에 아마도 성전 이방인들에 있었을 겁니다. 이방인들에게는 그 이상의 진입이 허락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헬라인 특유의 진리에 대한 욕구가 강했던 이들은 진리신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했으며 이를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영광받는 순간을 예비하는 자들이 되었어요. 오늘 이십삼 절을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받을 때가 되었다라고 말씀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때문에 오늘 우리도 이들처럼 진리신 예수님을 만나기를 사모할 때 우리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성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만나기를 간절히 원하는 유대인 부자의 이야기가 유대 미시나에 나옵니다. 어느 날 그는 여느 때처럼 침대 위에 앉아서 큰 소리로 기도를 했고 그러다가 지쳐서 잠이 들었는데 갑자기 지붕 위에서 소리가 나서 잠이 달아나자 거기 누구냐고 고함을 쳤어요. 그랬더니 그 지붕에서 이런 대답이 들려옵니다. 아우, 저는 이 동네 사람입니다. 제가 낙타를 잃어버렸거든요. 그 소리에 부자는 비웃으며 말합니다. 이런 바보 같은 이라고. 아니, 이 지붕 위에서 낙타를 찾는 사람이 어디 있어? 그러자 그 사람이 대답합니다. 절더러 바보라고요? 그렇다면 비단 잠옷을 입고 황금 침대에 누워서 하나님을 찾는 당신은 정상입니까? 자, 이 이야기에서 비단 잠옷과 황금 침대는 세속적인 욕망으로 똘똘 뭉쳐있는 사람들의 영성을 가리키는데 이런 영성으로는 누구라도 하나님을 만나기가 심히 어렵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 것도 마찬가지죠. 인간이 비단 잠옷과 황금 침대로 대변되는 세속의 욕망 덩어리들을 내려놓고 참 진리를 갈구하게 될 때 비로소 그분을 가까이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배하기 위해 교회에 나오는 것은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아주 중요한 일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는 그분을 우리의 구주로 만나야 되고 그분과 더불어 친밀하게 교제하고 그분으로부터 은혜를 받아야 돼요. 이게 바로 신앙의 핵심이거든요. 교회 아무리 많이 다녔어도 예수를 만나는 감격이 없으면 그건 그냥 종교 생활에 불과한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감격과 기쁨이 없는 종교 생활은 그저 무미한, 무미건조할 뿐이죠. 누가복음 십구 장을 보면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던 여리고의 세리장이었던 삭개오의 이야기가 실려 있습니다. 그가 돌 무화과 나무 위에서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렇게도 소중하게 생각하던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요, 불의하게 얻은 재물을 사람들에게 돌려주기로 결단하면서 이로써 사람들에게 손가락질을 받던 삭개오의 인생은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부러워하는 위대한 인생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성령의 감동과 인도하심을 받아서 월삭 새벽기도에 참석한 우리도 반드시 예수를 만나기를 사모하면서 예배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진리에 대한 목마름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추구해야 되고 진리이신 예수님을 만나려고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이 소원을 가지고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내가 죽어야 돼요. 오늘 이십사 절을 보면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예수님께서는 정말로 콕 집어서 강조하고 싶은 내용이 있을 때 히브리어로 아멘, 진실로라는 말을 사용해요. 근데 오늘 여기서는 아멘, 아멘, 진실로 진실로 두 번이나 강조하고 있어요. 이거 예수님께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내가 정말 중요한 의미를 두고 너에게 말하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는 것이고 죽어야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초대교회로부터 지금까지 교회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이 차가운 땅에 떨어져 죽는 순교의 신앙을 통해서 성장해 왔습니다. 그래서 순교자의 피는 교회 초석이다. 초대교회 시절에 어떤 교부는 이렇게 말을 했던 겁니다. 하나님이 위대하게 쓰는 사람은 스스로 높아지려는 개인적인 야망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 진리이신 주 예수를 따르며 그분을 가까이 하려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보통 자신의 안전과 성공을 꿈꾸면서 이를 얻기 위해서 자기의 힘과 능력과 시간을 소비하며 살아갑니다. 여러분, 찜질방에 가면은 그 뜨거운 사우나들이 있죠. 뭐 소금방 사우나도 있고, 뭐 맥반석 사우나도 있고, 그리고 그 증기 사우나도 있고, 그리고 건조한 그런 어디 보면 사막 사우나 이런 데도 있더라고요. 저 거기를 보면은 자신의 건강을 위해서 땀을 빼는데 정말 필사적인 사람들이 있어요. 보통의 경우 한 삼 분도 못 견디고 나오는데 무려 십 분을 견디는 사생결단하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이 거기에 있습니다. 좀 더 건강하게 살려고 오래 살려고 그야말로 고행을 하듯이 죽기 살기로 땀을 빼는 겁니다.
그런가 하면은 맛있는 음식들을 찾아서 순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맛있고 몸에 좋은 음식으로 유명한 식당들을 찾아서 몰려다니는 사람들, 뭐 일테면 미식가들이 있어요. 요즘에 인터넷이 발달해서 오지와 산골을 가리지 않고 몸에 좋은 음식을 내놓는 식당들을 친절하고 자세하게 알려주는데, 그러다 보니 강원도 산골에 있는 식당들도 손님들로 북적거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은 그 자연스러운 욕망에만 머물러 있어서는 안 돼요. 그 자연스러운 욕망을 죄악시할 필요는 전혀 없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거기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모두가 자기 자신의 안녕과 건강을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첨단 의료기술로 온갖 병들을 고치는 오늘날에도 무병하고 장수하는 것은 사실 녹록지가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건강한 음식에 신경을 쓰는 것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욕망일지 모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저 잘 먹고 잘 사는 본능적인 욕망에만 매달려서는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그저 자연스러운 욕망만으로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서 위대하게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걸작품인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병원에서 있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거기 뭐 잠이 안 오잖아요. 밤에도 나가고 새벽에도 나가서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은, 어, 인생이라는 것이 아무리 내가 건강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잘 먹고 운동을 하고 막 그런다 할지라도 사실 하나님께서 딱 우리를 손짓하여 부르시면은 우리는 그저 갈 수밖에 없어요. 아무리 내가 할 일이 남아있고 사랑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마치지 못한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러나 내 인생의 순간은 언제라도 부르심에 응답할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 제가 이제 거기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다면 만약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면은 나는 무엇을 위해서 기도할 것인가? 내 건강을 위해서 기도할 것인가? 아니면 나의 구원을 위해 기도할 것인가? 남아있는 가족들을 위해 기도할 것인가? 여러 가지를 쭉 살피다 보니까 결국 내 마지막 기도는 내 사랑하는 교회를 위해서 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았어요. 이게 제가 제일 중요한 사명이었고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아, 그래서 인간이 진정으로 기쁘고 만족하고 행복하기 위해서는 나를 지으신 하나님과의 교통을 위해서 영적인 진리를 추구하는 것이 옳습니다. 특별히 이런 영적인 욕망은 오직 교회에서 안전한 신앙생활을 통해서 충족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교회를 통하여 예배하고 배우고 봉사하고 교제하면서 우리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이런 영적인 삶을 무시하고 오로지 나를 위한 자연적인 욕망에, 본능적인 욕망에만 치우치게 되면은 우리 삶은 절대로 위대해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위대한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업적을 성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그것을 통해서만 가능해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기억하는 사람이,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사람이, 하나님이 올려주는 사람이, 그 사람이 위대한 사람입니다. 때문에 이제부터는 우리는 영적인 일에 좀 더 우리의 시간과 정열을 드려야 돼요. 예수님은 성경에서 영적인 진리를 두 가지로 요약해 주셨는데요. 하나는 하나님 사랑이었고 또 하나는 이웃 사랑이었어요. 우리 주님은 우리가 가진 힘과 능력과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들은 우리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여기 어디를 봐도 너 자신을 위해서 살라는 말은 없어요. 그러려면 사도 바울처럼 내가 날마다 죽어야 되는데, 나의 욕망과 본능을 꺾어 짓누르고 없애버려야 되는데, 바로 여기서 예수님이 알아주고 인정하는 위대한 삶이 시작되는 겁니다. 지금도 사람들은 자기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자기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밤낮으로 노력해요. 그래서 성공도 하고 부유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인간이 자기만을 위해서 살 때는 그저 자기를 높이는 데만 마음을 두면 그중 그를 기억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이기적인 삶으로는 다른 사람의 기억에 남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오늘 예수님처럼, 헨리 나우엔처럼, 그리고 삭개오처럼 낮아진 길을 택하고 진리의 삶을 택하는 성도가 될 때 비로소 사람들이 기억하고 우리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사람들이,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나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하게 여기실 것이다. 오늘 월삭 새벽기도에 참석한 여러분 모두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참으로 귀하게 여기시는 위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가 두 가지 기도 제목을 두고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리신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알아주시고 사람들이 기억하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이 제목을 두고 우리가 조용히 묵상하며 깊이 기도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자, 두 번째 기도입니다. 세상의 가르침을 따라 높아지려고만 하지 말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 낮아지는 길을 걸어서 위대하게 빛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자기의 집을 찾아온 예수님을 향해서 참으로 좋은 길을 택했던 마리아처럼 오늘 우리가 마르다의 생각처럼 이것도 중요하고 저것도 중요하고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많은 일과 고민과 분주한 계획들이 있지만, 그러나 나는 오늘 새벽에 이 칠월을 시작하면서 월삭 새벽 기도에 우리 주님을 만나러 간다. 우리 주님께 예배하러 간다. 이 좋은 길을 선택한, 최고의 길을 선택한 우리 새벽의 성도들을 이 시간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보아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님의 품에 품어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손으로, 능하신 오른손으로 강하고 크고 위대하신 손길로 저들의 삶을 높이 들어서 위대하게 만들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제 우리가 진리신 예수님을 가까이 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보다도 알아주는 사람, 그리고 사람들이 기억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가르침은 전부 높아지려고 높아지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서로 높아지려다 보니까 경쟁이 생기고 갈등이 생기고 다툼이 생기고 시비가 생깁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진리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는 서로 예수님을 따라 낮아진을 걷는 성도가 되어서 정말 세상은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서 위대하게 빛나는 영원한 천국의 백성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청년 푸른 동산 수련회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다음 세대의 핵심인 우리 청년들이 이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만나게 하시고 주님을 가까이 하는 길을 발견하게 하셔서 저들의 삶이 위대하게 빛나게 도와주시고 그 믿음과 그 삶으로 우리 교회를 더욱더 풍성하게 만드는 다음 세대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좋은 자리를 기억하고 나오는 우리 새벽의 식구들, 하나님께서 정말 한 사람 한 사람 감찰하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복을 명령하사 하늘의 복으로 충만해지는 칠월이 되게 하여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 후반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에게 하늘과 땅의 온갖 좋은 것을 아낌없이 주시기를 원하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을 이 시간, 이 아침에 택한 월삭 새벽교회 성도들의 삶과 가정 위에, 하는 모든 일들과 사업 위에, 자녀들 위에, 저희들의 사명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